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충래알비입니다. 스포츠 전문적으로 배팅 분석 조합과 종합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FIFA 클럽 월드컵 미국 축구 노르웨이 1부 들어갑니다. 7월 5일 토요일 FIFA 클럽 월드컵 플루미넨시 vs 알힐랄. 플루미넨시는 전체적으로 수비 블록 전환이 느리고 측면 커버 속도 또한 만족스럽지 못하다. 반면 알 힐랄은 탈압박 타이밍과 직선적 전개가 정밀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역습의 완성도 자체가 매우 높다. 두 팀의 흐름 차이는 분명하며 전술적 완성도에서 알 힐랄 쪽이 훨씬 더 설계된 축구를 보여주고 있다. 이번 경기 역시도 플루미넨시의 구조적 약점이 전개 흐름 내내 반복될 가능성이 높다. 일전술 구조의 완성도는 결국 경기 흐름을 만든다. 플루미넨시는 3백 운용에서 계속된 수비 커버 불안을 노출하고 있고 알 힐랄은 단단한 블록 수비 이후 정밀한 전환으로 상대를 무너뜨리는 방식에 능하다. 지금 이 흐름이라면 전개 속도와 전술 설계에서 앞선 쪽이 경기를 지배할 수밖에 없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플루미넨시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팔메이라스 vs 첼시. 팔메이라스는 핵심 수비 자원의 이탈로 인해 수비 전환이 느려졌고 박스 근처 대응에서 간격 유지에 실패하는 장면이 늘어나고 있다. 특히 측면 수비 시 2대2 대응에 약하며 중앙과 측면의 간격이 벌어지며 크로스나 cutback 타이밍에서 대응이 느려지는 흐름이 반복된다. 첼시는 네투의 스프린트 돌파와 감아차기 루트를 동시에 활용하며 전방 침투 타이밍을 예측할 수 없게 만드는 전개가 강점이다. 양쪽 전술 구조의 완성도 차이는 명확하며 오늘 경기는 수비 붕괴의 조짐이 더욱 뚜렷하게 나타날 수 있는 흐름이다. 1 팔메이라스는 수비의 핵심이 빠진 뒤 전체 조직력이 크게 흔들리고 있다. 첼시는 상대의 박스 안 구조를 흔들기 위한 전개 루트를 다양하게 준비한 상황이며 전술적으로도 훨씬 정리된 공격 흐름을 기대할 수 있다. 이번 경기는 체력, 심리, 구조까지 모두 첼시가 주도할 수 있는 구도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팔메이라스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7월 5일 토요일 MLS 메이저리그 사커 FC 댈러스 vs 미네소타 유나이티드 FC. 이번 매치는 뒷공간 싸움에서 갈릴 가능성이 높다. 댈러스는 점유율을 유지하며 경기를 푸는 데 집중하지만 라인 간격 유지가 불안정하고 전환 속도가 느린 편이다. 미네소타는 선수비 후역습 전술의 완성도가 높고 스피드를 활용한 결정적인 한방이 가능한 팀이다. 특히 정상빈의 침투 타이밍과 공간 활용 능력은 댈러스 수비의 약점을 정면으로 찌를 수 있는 포인트다. 1댈러스는 전통적인 점유율 전개를 유지하지만 수비 구조가 역습에 취약한 형태를 고스란히 노출하고 있다. 미네소타는 정상빈을 앞세운 뒷공간 침투와 스피드 기반 전환 전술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 이번 경기는 댈러스의 약점을 정조준한 미네소타의 날카로운 역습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매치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댈러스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콜로라도 라피즈 vs 스포팅 캔자스시티. 콜로라도는 전방 압박을 기반으로 미드필더 라인의 간격을 촘촘하게 유지하며 공격 전환 속도가 빠르다. 특히 미하일로비치 중심의 전개는 템포 조절과 연계에 있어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다. 반면 캔자스시티는 수비 전환 속도와 중원 압박에서 분명한 약점을 드러내고 있으며 원정 경기에서 그 불안정성이 더 커지는 흐름이다.
결국 템포 조절과 압박 타이밍에서 앞서는 콜로라도가 경기 전체 리듬을 틀어질 가능성이 높다. 1. 콜로라도는 수비 전환과 전방 압박 타이밍 모두에서 안정적인 조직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홈경기에서는 이러한 강점이 더 뚜렷하게 드러난다. 캔자스시티는 중원 간격 유지 실패와 수비 전환의 느림이 반복되고 있어 주도권 확보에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 이번 경기는 압박과 템포에서 흐름을 주도하는 콜로라도 쪽으로 기울 수 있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콜로라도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LA 갤럭시 vs 밴쿠버 화이트캡스 FC. 밴쿠버는 측면 돌파와 cutback 연계를 중심으로 상대 수비를 뒤흔드는 공격 전술이 완성되어 있다. 특히 넬슨의 침투 타이밍과 화이트의 문전 마무리 루트는 반복될수록 위협적인 패턴으로 작용하고 있다. LA 갤럭시는 측면 수비의 복귀 타이밍이 늦고 공간 커버의 혼선이 자주 발생하며 상대에게 크로스 찬스를 허용하고 있다. 결국 측면 전개 완성도와 공격 루트의 정형성에서 우위에 있는 밴쿠버가 더 많은 찬스를 만들 수 있는 경기다. 1. 밴쿠버는 측면 돌파와 cutback 루트를 중심으로 명확한 공격 패턴을 완성해가고 있으며 특히 넬슨과 화이트의 조합은 전술적인 반복성이 높은 구조다. LA 갤럭시는 수비 전환과 측면 공간 커버에서 약점을 노출하고 있어 해당 구간에서 실점 위험이 큰 흐름이다. 이번 경기는 측면 전개 완성도에서 앞선 밴쿠버가 흐름을 끌고 갈 가능성이 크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LA 갤럭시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7월 5일 금요일 노르웨이 1부. 함캄 SK vs 브란. 브란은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을 무기로 수비 라인 간격이 자주 벌어지는 함캄의 약점을 정확히 찌를 수 있는 팀이다. 함캄은 중원에서 상대 템포에 밀릴 가능성이 높으며 후반 뒷공간 노출도 지속되고 있다. 브란의 이선 연계와 침투 템포는 함캄이 감당하기엔 버거울 수밖에 없는 흐름이다. 이 경기는 브란의 조직력과 피니시 디테일이 승부의 향방을 가를 가능성에 주목해볼 만하다. 1브란은 공수 밸런스와 템포 조절 능력이 뛰어난 팀이며 이선에서의 찬스 창출이 매우 효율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반면 함캄은 수비 전환 구간에서 반복적으로 공간을 허용하고 있으며 중원 장악력이 떨어지는 구조적 약점을 노출하고 있다. 이번 경기는 브란이 전방 압박과 침투 템포를 바탕으로 확실한 승기를 잡을 수 있는 흐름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함캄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강추. 바이킹 FK vs 스트롬스고드센 IF. 바이킹은 살베센을 중심으로 좌우 하프스페이스를 교란하는 공격 루트를 다양하게 확보하고 있으며 스트렘스고센은 수비 전환 속도가 느리고 박스 안에서 수적 우위를 만들지 못하는 구조적 한계를 노출하고 있다. 에이스 중심의 공격 작동률, 전술 밸런스, 전개 속도까지 모든 면에서 바이킹이 확실한 우위를 보이는 경기다. 이 경기는 수비 조직이 붕괴된 스트렘스고세를 상대로 바이킹이 공간 침투와 압박 연계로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높다. 1바이킹은 살베센 중심의 공격 템포 조절과 침투 루트를 유기적으로 활용하며 전방 압박과 마무리 완성도를 동시에 끌어올리고 있다. 스트렘스고세는 수비 커버라인이 무너진 상태에서 공격 템포마저 불안정하여 경기 주도권을 쉽게 넘겨줄 수밖에 없는 흐름이다. 이번 매치는 바이킹의 압도적인 공격 구성력이 경기를 좌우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바이킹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강추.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